안녕하세요, Horror 김효종입니다. 오늘 일월 십일자 패치로 펫이 추가가 됐죠. 그래서 펫을 얻으려면 각 마을의 카산드라에게 퀘스트를 받으면 되는데, 자, 카산드라한테 퀘스트를 받고 나면은 요정 마르를 찾아가라고 합니다. 요정 마르가 어디에 있냐면, 요정 마르는 이 엘리니아로 오셔서 오른쪽 끝 하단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꽃에서 윗버튼 누르셔서 들어가면 여기 요정 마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말을 걸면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고 이 달팽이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달팽이가 나오는군요. 그리고 빠져나가는 방법은 여기에서 위클릭, 그리고 여기에서 위클릭하면은 다시 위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추가로 펫의 자동 물약 설정은 이 E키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펫 에이치피와 펫 엠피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 물약을 놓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입니다.